이게 원래 이 차가 음성 지원이 안 됐단 말이야. 그래서 운전 중에도 내비 칠 때 이렇게 막 손으로 쳐야 되고 진짜 불편했는데, 이거 안드로이드 오토 쓰니까 그냥 음성 지원 바로 될 뿐에.
응. 간지나네.
이렇게 쉬운 걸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었을까?
바보네.
너무 좋아요. 그렇게 자세하게 하면 우와, 꼽자마자 이게 바로 이렇게 연결되는데? 진짜 신기하다. 우와, 애플 카플레이라고 바로 뜨는 거 보니까 신기하다. 이게 블루투스 연결 모드. 아, 여기 car to 이렇게 뜨는구나. 그쵸? 오, 이렇게 간다네? 오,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되었습니다.
어?
우와, 세상 진짜 좋아졌다.
대박.
이렇게 편하게 연결이 되나? 그냥, 바로 안드로이드 오토인데?
쩐다.
우와, 지린다.
내가 해볼래, 내가 해볼래.
Hey Google, 유튜브 뮤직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이게 원래 이 차가 음성 지원이 안 됐단 말이야. 그래서 운전 중에도 내비 칠 때 이렇게 막 손으로 쳐야 되고 진짜 불편했는데, 이거 안드로이드 오토 쓰니까 그냥 음성 지원 바로 될 뿐에.
응. 간지나네.
이렇게 쉬운 걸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었을까?
바보네. 이 바보.
이제 빅스비랑 헤이 구글 이용해서 아주 편하게 살아야겠구만.
그래라?
이게 버튼 하나만 눌려도 연결을 쉽게 끊을 수도 있고 쉽게 연결할 수도 있어. 그냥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연결이 끝! 너무 편하지 않아?
겐지.
그리고 누르기만 하면 이게 버튼 하나 누르기만 하면 바로 다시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쉬워요. 어때?
좋아!
너무 좋지?
신기해!
그리고 보면 사이즈가 진짜 컴팩트하거든? 내 엄지손가락만 함.
오빠 엄지손가락보다 작은 듯.
봐봐. 그니까 내 엄지손가락보다 작다니까.
우와.
와, 요즘 세상 좋아졌다.
이것이 한석봉의 간지다.
이게 원래 내가 USB로 선으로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 한번 써보려고 하니까 막 연결됐다가 끊겼다가 연결됐다가 끊겼다 하는데, 요거는 그냥 계속 안정적으로 그냥 블루투스가 유지가 되니까 너무 좋아요.
뭐라고?
너무 좋아요.